안녕하세요. ESH Engineering 이동혁 팀장입니다. 오늘은 어, 호스에 꽂히는 호스 클램핑, hose tail이라고 불리우는 요 clamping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우선은 호스 clamping이 뭔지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면은, 사장님들이 쓰시는 호스의 그 숫놈 부분, 노즐을 꼽는 쪽이죠. 숫놈 부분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호스를 clamping으로 찝어줘야 해요, 유압으로. 예, 근데 이제 이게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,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정보가 빠르셔가지고 다 아시는 내용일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, 호스를 찝으실 때 이렇게 찝는 게 어, 정석이고, 이제 <clears throat> 길이가 길어질수록 사실 이쪽에서의 내구성은 좀 올라갑니다. 음, 그러다 보니까 어, 호스를 주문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어, 좀 기다랗게, 그리고 또 이렇게 볼, 육각도 튀어나오고요. 이렇게 기다랗게 찝어주는 경우가 많은데, 어, 이런 식으로 쓰면은 안전하고 좋죠. 하지만 단점이 우리 한국 시장에서 쓰시기에는 어, 조금 어렵습니다. 그 이유는 단순해요. 길기 때문에 곡간에 꺾일 때 이제 소형관에서 곡간을 꺾어 들어갈 때 좀 무리를 많이 받습니다. 계속 걸리고, 뭐 이쪽에서도 잘 걸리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볼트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서도 걸리고, 그리고 길이 자체가 길어지기 때문에 꺾어 들어가는데 좀 이렇게 반경이 좋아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호스를 시키면은 이 부분을 잘라낸 후에 어, 이렇게 특수 가공한 거를 다시 찝거든요. 지금 요거는 팔분의 삼입니다. 샘플 팔분의 삼이에요. 어, 팔분의 삼으로 보시면은 길이가 훨씬 짧아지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예, 한번 보여드리면은, 예, 요렇게 되면 길이 차이가 많이 나죠. 음, 길이 차이가 요 정도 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예. 훨씬 길이가 짧아지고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육각이 튀어나와 있지도 않죠. 그래서 국내에서는 지금 이렇게 팔분의 삼, 사분의 일을 깎아서 어, 쓰시는 업체, 판매하시는 업체들도 계셔요. 요거를 써도 좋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저희는 한 단계 더 생각을 해봤어요. <clears throat> 요거를 쓰시는 분들에게, 오래 쓰신 분들에게 좀 자문을 얻은 결과, 어, 안에 보시면은 구멍이, 물이 흐르는 구멍이 있는데, 스틸로 만든 요 제품은, 요건 스틸입니다. 스틸. 스틸로 만들다 보니까 이 안에 녹이 슬어요.
구멍이 안 그래도 물 흐르는 구멍이 이렇게 작은데 이 안에 녹까지 쓸어버리면은 어, 결국에 실제로 나오는 물의 양은 좀 차이가 난다는 얘기겠죠. 스틸이기 때문에 녹이 슬 수밖에 없는 어, 상황인데, 저희는 그래서 이거를 서스로 만들었습니다. 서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녹은 슬지 않고요. 예. 그리고 길이는 조금 더 줄여봤습니다. 이게 영상에서는 좀, 어, 구분이 힘든데, 자, 예, 아주 약간 짧습니다. 실물로 보시면. 예, 아주 약간 짧고, 그 이유는, 어, 더 짧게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짧으면 짧아질수록 위험합니다. 이거를 국내에서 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것들보다 더 짧게 만드시는 분들도 계셔요. 근데 저는 글쎄요, 저는 요것도 사실 되게 조심스러웠어요. 가, 요거를 가공을 부탁할 때, 어, 정말 이 정도가 이제 max인 것 같다, 제일 짧게 제조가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고, 여기서 더 짧게 만들 수야 있겠지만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더군다나 한국 시장이 요즘 사양이 계속 커지고 있는 추세잖아요. 너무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<laughs> 있어요, 그 사양들이. 이럴 때일수록 저는 더 안전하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짧은 이 클램핑을 쓰시는 거는 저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. 어, 이거를 또 짧게 판매하시는 분들의 입장도 들어봐야겠지만 저는, 예, 더 짧은 건 권해드리지 않고, 저희 것도 충분히 짧고, 국내에 이게 지금 다 보급되고 있는 것들인데, 어, 얘네는 뭐 이, 이 정도 길이는 오랜 기간 동안 검증이 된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서스이기 때문에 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자석을 한번 붙여볼까요? 얘는 스틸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붙죠, 자석에. 예. 스틸이기 때문에 자석이 붙고, 서스이기 때문에 서스이기 때문에 안 붙습니다. 예. 얘는 붙습니다. 음, 그래서 서스라는 걸 보여드렸고요. 어, 이게 없으신 분들은 좀 여분으로 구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가, 어, 이걸 하나씩 낱개로 판매하기가 좀 힘들어요. 요거를 하나를 판매해드리고자 이제 저희는 주로 아시다시피 택배 거래인데, 택배 거래를 요거 하나를 하면은 사실 택배비가 <laughs> 요즘 좀 만만치 않아서 사실, 어, 조금 힘들고, 하나 구매하시는 건 힘들고, 만약에 낱개로 구매하셔야 된다 하시면은 사장님들이 뭐 다른 주문하실 때 노즐이나 뭐 다른 물건 주문하실 때 얘기를 하시면 저희가 같이 판매를 낱개로 해드리고, 그게 아니라면은 가능한, 어, 열 개 단위로만 저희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열 개 단위로 어, 판매를 하고 있고, 가지고 계시면은 분명히 이거를 자주 잘라서 찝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예, 그래서 열 개 단위로 판매하니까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